소인수 구하기. 소인수가 뭐냐? 자, 우리 소인수 분해하는 거 배웠잖아, 그치? 소수들의 곱으로 표현하는 게 소인수 분해다. 이거요. 분해라는 게 곱하기로 표현한다라는 얘기고, 인수라는 거는 역시 곱하기 한 요 하나하나를 인수라고 하는데, 소인수라는 거는 이 하나하나가 소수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게다가 소인수 분해할 때는 소인수가 작은 거 순서대로 거듭제곱으로 해서 구한다. 이건데, 소인수 분해했을 때 소인수를 파악할 때는 우리가 이 지수를 생각하는 게 아니라 소수의 종류가 몇 개냐 이렇게 보면 돼요. 그러니까 밑만 주목해서 봐주면 돼요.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백오십의 소인수를 다 구해서 더하라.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먼저 소인수분해를 하라는 뜻이야. 짝수니까 이부터 하면은 십오. 홀수 나왔으니까 삼으로 생각을 하면 삼, 이, 육, 삼, 오, 십오. 삼으로 안 되니까 그 다음 수 오, 이십오. 어떻게 돼요? 이의 일 제곱, 삼의 일 제곱, 오의 제곱. 일 제곱은 없이 이렇게 생각해야 돼. 그러면 모든 소인수라고 했으니까 소인수를 구하면 어떻게 돼요? 이 또는 삼 또는 오라는 거예요. 이걸 더하라고 했으니까 더하면 뭐가 돼요? 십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중 소인수인 것은, 소인수라는 것 자체는 애초에 소수입니다. 개념 자체가. 그러면 문제 읽지 않아도 일 아니고 소수의 거듭제곱 이 자체가 아니야. 소수 둘 중에 하나란 말이야. 이해됐나요? 그럼 당연히 이건 짝수니까 얘다. 이건데 이해됐죠? 자, 소인수분해 해보겠습니다. 이백오십이. 자, 이. 그럼 어때? 일, 이 되고, 짝수니까 이, 이, 육, 십이, 이, 삼, 육. 아, 홀수니까 삼, 이, 육, 삼, 일은 삼. 이렇게 되고, 삼, 칠에 이십일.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럼 이의 제곱에 삼의 제곱에 칠의 일이다. 이거야. 그럼 소인수는 뭐예요? 말하자면 이 또는 삼 또는 칠이다. 셋 중에 하나가 나와야 되는데 두 개 있는 거는 이 번밖에 없습니다. 자, 소인수가 같은 거를 골라라. 소인수 얘기가 나오면 일단 뭘 해? 소인수로 분해를 해야 뭘 알 수가 있단 말이야. 얘는 어떻게 되죠? 이 곱하기 삼이 됩니다. 얘는 요거 이의 몇 제곱이야? 다섯 제곱이라고 외워야 됩니다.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해? 이 곱하기 일단 삼십. 그러면 또 이 곱하기 십오. 얘는 삼 곱하기 오 이렇게 되잖아요. 맞죠? 그럼 이의 제곱 이렇게 고치면 되고, 얘는 어떻게 돼? 이 곱하기 이, 오, 십, 사, 팔. 또 이 곱하기 이십칠. 얘는 삼의 세제곱이니까 이의 제곱에 삼의 제곱 이렇게 보면 된단 말이야. 알겠니? <clears throat> 그럼 소인수가 같다라는 건 뭐예요? 이건 이, 삼이고 얘도 이, 삼이잖아. 그러니까 기역, 리을이 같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죠. 얘는 이 하나 있고 이거는 이, 삼, 오가 있으니까 딱 지을 수 있는 거는 이 번밖에 없었다. 자, 다음 수의 소인수가 나머지 네 수와 다른 하나를 찾아라. 그리고 이, 구, 십팔이에요. 그치? 구는 삼의 제곱. 이렇게. 그치? 이거 육, 칠에 사십이야. 육, 칠에 사십이. 이게 이, 삼이거든? 그러니까 결국 이 곱하기 삼, 육 곱하기 칠. 이렇게 된다는 거야. 얘는 십육 곱하기 삼인데 십육은 이의 네 제곱. 하다 보면은 이렇게 좀 쉬워집니다. 알았지? 그러니까 앞에서 선생님이 외우라고 한 거 외워주고 선생님이 하는 거 따라 하면서 이렇게 좀 방법을 익혀나가도록 해야 합니다. 자, 이거 어떻게 돼? 육, 구, 오십사잖아 일단. 맞지? 그럼 얘는 어떻게 돼요? 육 곱하기 삼에다가 위에는 삼의 제곱. 정리하면은 이 곱하기 삼의 네 제곱 이렇게 보면 되고, 얘는 이제 자주 하다 보면 요거 십이 곱하기 십이라고 볼 수 있고, 얘는 어떻게 되냐면 자, 사, 삼, 십이니까 사 곱하기 삼, 다시 사 곱하기 삼 이렇게 쓸 수 있고, 이가 네 번 곱해지고 삼이 두 번 곱해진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소인수가 서로 다른 것은 보자. 요거 이하고 삼이 소인수, 여기는 이하고 삼 같단 말이야, 그치? 여기 칠 하나 들어가 있는, 여기 이, 삼, 여기도 이, 삼, 그죠? 그럼 소인수가 다 이, 삼은 공통인데 여기 이 번만 어떻게 돼 있다? 칠을 더 가지니까 나머지와 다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십일 번에는 이 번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물론 여기서 선생님이 이런 걸 소개하기 위해서 했는데, 아, 이게 만약에 어렵다. 그럼 이렇게 가주면 돼. 그동안 해왔던 대로 이, 칠에 십사, 이렇게. 짝수니까 이로 하면은, 짝수니까 이로 하면 어떻게 돼요? 짝수니까 또 이, 구, 십팔 이렇게 한 다음에 요거는 삼의 제곱이잖아, 그치? 그럼 결국 정리하면 어떻게 돼? 이가 네 번, 그 다음에 삼이 두 번이다. 얼마 차이는 없어요. 차이는 없는데, 아, 이런 식으로 또 계산할 수 있구나. 경험을 했을 뿐입니다.